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심사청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처치 및 수술료 이어갈 거고요. 지난 시간에 산정지침 큰 틀 봤다면 오늘부터 세세하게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 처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고요. 먼저 절개술 살펴볼게요. 절개술 할 때는 두 가지 개념 하나 한번 가져갈게요. 부위별과 범위별로 산정할 수 있다. 부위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 일곱 부위로 인정이 되고 있는데요. 머리, 등, 배, 발, 오른쪽 팔, 왼쪽 팔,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이렇게 해서 일곱 부위, 부위를 따로 인정을 하고 있고요. 자, 범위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팔에 상처가 생겼다고 했을 때 여기다 거즈를 사 인치, 사 인치에 해당하는 거즈가 범위 안에 들어갔을 때 여기가 일 범위, 그리고 그 나머지를 부터는 이 범위에 해당하는 수가를 산정하시는 거예요. 창상 봉합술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절개가 있었다면 꿰매는 행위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같이 한번 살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위별, 범위별이라고 여기도 표시되어 있죠. 한번 부위 어떤 곳 있는지 볼게요. 일곱 부위 절개술하고 똑같아요. 머리, 배 쪽, 등 쪽, 오른쪽 팔, 왼쪽 팔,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이렇게 해서 일곱 부위고요. 과거와 다르게 창상봉합술이 조금 다 변화된 게 있어요. 예전에도 여기 범위별로 했었다면은 이제 창상봉합술 같은 경우에는 한 부위의 창상 시 난이도가 높은 창상으로 그리고 창상 길이를 모두 합산하여 산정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 팔이 이렇게 다쳐왔어요. 한 범위죠. 한 범위에서 여기 이 센티미터 찢어지고 여기 삼 센티미터 찢어졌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 여기가 삼 센티미터 찢어지고, 자, 이 센티미터 찢어진 곳은 근육 속 깊이 찢어졌어요. 여기는 피부 표면 쪽 정도로 다쳐서 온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이거를 범위별로 해서 하나로 묶어서 산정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난이도가 높은 창상이 어떤 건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육까지 찢어진 거를 꿰매기 쉽겠어요? 피부까지, 피부 겉에만 찢어진 걸 꿰매기 쉽겠어요? 근육까지 찢어진 곳을 꿰매는 게 더 어렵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더 난이도가 높은 창상의 수가를 산정을, 자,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창상 길이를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뭐 여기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높은 창상에 대해서 한 범위에 창상 봉합술을 한 그 길이를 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근육층에 다다라는 그 창상 봉합술 오 센티미터를 꿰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처치, 수술 후 처치 한번 살펴볼게요. 요 처치, 처치는 일 일 당으로 하고 있어요. 아침, 저녁을 하던 매 시간별로 하던 하루에 한 번밖에 인정되지 않는 거고요. 저희 산정 지침에서 봤었죠. 기본적인 치료 재료되는 별도로 산정할 수 없다. 거즈나 탈지면, 붕대, 반창고 같은 비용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창상처치는 어떤 걸까요? 단순처치와 염증처치로 한번 볼 수 있어요. 단순처치, 우리 이게 뭐 찰과상 같은 거 가볍게 났을 때 드레싱하는 경우. 염증은 어떤 걸까요? 자, 농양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요거 처치 수가 보실 때 적절한 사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 장루 처치 같은 경우에는 개별로 수가를 산정하고 있고요. 수술 후 튜브 삽입 자연배액 감시 및 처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복강경 수술 같은 경우 한 다음에 이제 피주머니를 투명 피주머니 같은 거 달고 투명한 거 꾹 눌렀다 펴가지고 안에 이물질을 이렇게 흡입시키는 거예요. 이런 거 며칠씩 달고 있어요. 오늘 얼마나 나왔나 이런 거 확인하고 체크하는 그런 것도 수가로 산정을 할 수가 있다. 흡입, 배농, 그리고 농, 그리고 배액 처치를 하는 거. 좌욕 역시 우리 산부인과 같은 데서도 뭐 두 번 하던 세 번 하던 일당 그리고 하루 한 번밖에 산정할 수가 없다. 체위 변경 처치는 우리 욕창 있는 환자들 이것도 따로 기준이 있어요. 그리고 회음부를 간호하거나 통목욕, 침상목욕 이런 것도 처치에 처치 수가로 산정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피부 및 피하 조직 그리고 근육 내 이물 제거술 살펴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손에 가시가 박히거나 뭐 유리가 박혀서 왔어요. 요럴 경우에는 우리 이물을 제거하는 그 수가를 이야기하고요. 여기서 하나 살펴보셔야 될 게 우리 골절이 생겼어요. 그럴 때 안에 이제 유지될 수 있게 핀을 박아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언젠가 이제 또 핀을 빼내야겠죠. 그때는 요런 이물 제거술로 해, 해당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정형외과 그 수술에 그 핀 제거를 했을 때 산정되는 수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다른 수기료로 산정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산소 흡입 한번 살펴볼게요. 산소 흡입 역시 이것도 일 일당으로 우리 산소 흡입하려면 여기다 이렇게 코에도 꽂아주시고 마스크도 씌워주시고 이런 수기료가 있어야겠죠. 이런 것도 일 일당으로 되고 있고요. 여기서 살펴보셔야 될 게 우리 재료대는 거의 산정하지 않고 있는데 이때 산소에 대해서 산소 실사용량 우리 사용하고 있는 산소에 대해서는 산정이 가능하다. 하지만 산소 흡입에 사용되는 마스크나 이런 재료대 같은 경우는 산정이 가능하지 않다. 산소가 가능하니까 성인 같은 경우에는 최대 분량 이십 리터, 이 주 이상 시 분당 십오 리터로 산정이 가능하고요. 우리 전신 마취할 때 우리 수기료 따로 받나요? 그래서 요거는 전신 마취할 때 수, 산소 수기료는 따로 받지 않고 있는데 요거 얘, 요거를 수술을 한 다음에 회복실에서 산소 흡입을 했을 경우에는 수기료와 산소료를 모두 산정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수술하고 나와서 회복실에서 계속 끼고 있을 때 어, 우리 마취하고 수술했을 때는 요거 따로 안 받잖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술 후 나와서는 수기료를 따로 산정하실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세요.
하기도 증기 흡입 치료 살펴볼게요. 이것도 역시 일 일 당이에요. 기본 처치는 대부분 일 일 당이 많죠. 그래서 일 일 당으로 거의 다 기억하시고 그거 아닌 것들만 몇 가지 기억하시, 따로 기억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일 일 당으로 산정하고 여기서 살펴보셔야 될 거, 요거는 별도 산정 가능한 거예요. nebulizer kit나 마스크는 증기, 증기 흡입 치료 시에 산정이 따로 가능하다. 하지만 일 일 당인데 예외가 또 있어요. 소아나 노인 안면마비 의식 불명 환자에게 이렇게 사용, 일반적인 흡입제가 사용하기 곤란해요. 그런 환자들이 이렇게 천식이 생겨가지고 막 힘들어할 때 일 일 삼 회, 천식이 계속 지속이 돼서 너무 힘들어요. 그럴 때는 일 일 육 회까지 산정이 가능하다. 예외가 있다. 일 일당이지만 예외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아무 때나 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좀 심각한 상황에 천식, 만성 폐쇄성 폐질환, 뭐 급성악화기, 세기관지염 이런 호흡 곤란이 있을 때 치료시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유치 카테터 한번 살펴볼게요. 유치 카테터 같은 경우는 이 주 미만에 한 개씩 산정이 되고 있어요. 이것도 재료대가 따로 산정이 가능해요. 이것도 기억해 두셔야겠죠. 하지만 예외사항이 있는데 요 이 주 이상의 치료를 할 때는 이 주마다 한 개를 바꿀 수가 있고, 또 따로 인정 가능한 범위는 카테터가 이제 이상이 생겼거나 아니면 폐색이나 요로 감염 등이 생겼을 때는 이렇게 교체를 해서 하더라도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관 카테터는요, 요관 카테터, 유치 카테터랑 같이 세트로 보시면 되지만 요거는 소변 배액에 중점이 되어 있다면 요거는 병변 확인에 중점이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때 사용되는 방광경 검사료는 산정할 수가 없다. 기억해 두시고요. 제대 육아종 소작술 살펴볼게요. 제대 육아종 소작술 뭘까요? 저희 신생아 태어났어요. 자, 엄마 배꼽에 아기 배꼽하고 탯줄이 연결되어 있죠. 근데 아기 배꼽에서 탯줄이 원래 똑 떨어져야 되는데 어, 떨어지지 못하고 그쪽 보면 이제 조그마한 빨간색 종이 생겼어요. 그럴 경우에 요거 감염의 우려도 있고 위험하기, 위험하니까 요거를 소작, 소작하는 경우에요. 요 빨간 거를 여기에 질산을 똑똑 떨어뜨려서 요 종을 제거하는 술을 제대 육아종 소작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도 따로 수가를 산정할 수가 있다. 마지막으로 관장 살펴보겠습니다. 관장의 종류별로 약물 저장, 가스 관장, 또 글리세린으로 하느냐, 생리식염수로 하느냐 이런 종류별에 따라서 수가가 따로 있으니까요. 그 수가에 맞춰서 산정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처치 및 수술료 두 번째 시간 이야기 해보았습니다. 기본 처치 제가 몇 가지 뽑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봤고요. 처치 및 수술료 광범위하다고 했죠. 각 부위별로 어떻게 수술 및 처치료가 적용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